따스하게 부는 향기로운 바람 나의 두 볼에 스치면 난 사랑했던 그대 얼굴이 떠오르죠. 길가에 숨어진 내 이름도 모르는 들꽃이 필 때쯤에 기억했던 눈물이 젖던 그대가 떠오르죠. My baby love, baby love, baby love.
한국에서 요새 오디션 프로그램 많이 유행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 오디션 프로그램의 하나인데 어떻게 되게 운이 좋게 제가 1등으로 뽑히게 돼서 저도 되게 놀랐었고 회사에서도 되게 놀랐었고 네, 그랬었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 아이유 선배님이 국민 여동생으로 굉장히 큰 사랑을 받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저 제2의 아이유라는 그런 수식어가 딱 붙었을 때 너무 기뻤어요. 네, 그렇지만 이제 막 데뷔한 신인 저한테는 좀 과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요. 앞으로는 제2의 아이유보다는 주니엘의 모습을 좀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밴드 사운드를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처럼 이렇게 쇼케이스에서 밴드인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저도 밴드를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Goodbye.